2024년 3월 고1 모의고사 30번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주제는요. 이동 속도가 환경 인식에 미치는 영향 정도로 잡을 수가 있고요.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금 개요를 먼저 짜면은 이동 속도가 주변 환경의 세부 사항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결정한다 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예시가 총 4가지가 나와요. 운전자, 그 다음에 보행자, 자전거 타는 사람, 그 다음에 조깅하는 사람 총 4가지가 나오고요. 요거랑 능력 간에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그 개연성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보면 the rate of speed. 자, 스피드의 rate라고 하면은 빠르기예요. 근데 어떤 빠르기? At which one is traveling까지가 앞에 있는 스피드를 꾸며준다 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At 챙겨주시고, 자, 한 사람이요. travel 하면 여기서 이동하다 라는 뜻 가지고 있어요. 한 사람이 이동을 하는 속도의 빠르기는요. will greatly determine, 여기가 동사입니다. determine이라고 하면은 결정하다 라고 하지. 크게 결정할 것입니다. 뭐를? The ability, 능력을요. 이 능력은 어떤 능력이야? 우리 to 이하가 앞에 있는 ability 꾸며주는 무슨 적용법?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To process detail in the environment. 자, process라고 하면은 처리하다. 자, 환경에 있어서 디테일을 처리하는 능력을 크게 결정한대. 자, 얘들아, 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선생님이 지나가다가 나무를 하나 봤어. 근데 만약에 쌤이 여기다 치고 쌤이 막 천천히 걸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나는 나무를 어때? 더 자세히 볼 수가 있는 거지. 근데 내가 만약에 엄청 막 빨리 지나가. 그러면 나무가 어때요? 천천히 걸어가는 것보다는 조금 덜 자세히 보이겠지. 그거를 지금 환경 속 디테일을 처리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문장 보시면은 in evolutionary terms. 자, evolutionary 하면은 진화론적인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term 하면은 관점이죠. 진화론적인 관점에서 human senses, 인간의 senses 감각들은요, adapt 적응하던데 are adapted to니까 be p.p. 수동태죠. 자, 적응되어 있습니다. adapt는 항상 to 챙겨주시고 어디에 적응되어 있냐면 the speed, 그 스피드에 적응이 되어 있대. 자, 또 이 스피드는 at which부터 앞에 있는 이렇게 꾸며준다 라고 봐도 됩니다. 자, at which humans, 인간들은요, move through space, 공간을 통해서 움직인다. 움직이는 속도에 적응이 되어 있어. 우리는 근데 어떻게 해? Under their own power. 그들만의 힘을 가지고 while walking, 걷는 동안에 그들만의 힘을 가지고 공간을 통해서 이동을 하는 속도에 적응이 되어 있대. 그 말이 뭐냐면 우리는 걸으면서 우리의 다리 힘으로 스스로 이제 속도를 결정을 하고 그다음 거리 위를 걷든지 건물 사이를 가든지 간에 우리는 공간을 가로질러서 가는 거지. 그래서 그러한 스피드에 우리 인간 감각이 적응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our ability, 우리의 능력인데 또 to distinguish detail in the environment가 앞에 있는 ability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Distinguish 하면은 구별하다라는 뜻 가지고 있습니다. 자, 구별해요. 뭐를? 환경 속에 있어서 디테일을 구별하는 우리의 능력은요. Is therefore. 자, therefore 나왔어, 얘들아. 그러므로 라는 게 나왔지. 그러면 뭐가 좋아? 순서 뭐 삽입으로 내던지 배열로 내기 딱 좋은 문제죠. 자, 그래서 ideally 하면은 이상적으로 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상적으로 그러므로 suited to the movements. 그래서 움직임에 suited 맞춰져 있습니다. 근데 이 움직임은 at speeds, 속도의 움직임에 맞춰져 있대. Or perhaps 아마도 5 miles per hour and under. 자, per 뭐뭐당이란 뜻입니다. 시간당 5마일의 스피드이거나 혹은 그 아래의 속도에 대한 movement 움직임에 suited 맞춰져 있대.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까 나무의 예시랑 똑같습니다. 빨리 달리면 우리가 좀 덜 자세히 볼 수 있고 좀 더 천천히 걸으면 우리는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거죠. 자, 조금만 밑으로 내릴게요. 자, the fastest users of the street, motorist까지가 주어고요. 자, 얘들아, 또 뭐 나왔어? Therefore 또 나왔네요. 순서 배열 삽입 나오겠죠? 자, 그러므로 지금 가장 빠른 user 사용자인데 어디? 거리에 가장 빠른 사용자인 동격이네요. motorist 하면은 운전자입니다. 운전자들은 요까지가 주어고요. Have 가지고 있습니다. 얘들아, 또 much 나왔지. 비교급 강조 우리 계속 말씀드리는데 센파 기억을 하세요. Still even much a lot. 자, much more limited ability. 훨씬 더 제한된 능력을 가지고 있어. 어디에 있어서? To process detail along the street. 길거리에 따라서 있는 디테일을 처리하는 능력은 훨씬 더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어, 당연하지. 그럼 지금 along the street이 결론적으로 뭐야? 얘가 환경이죠, 얘들아. 환경 속에 있는 디테일을 처리하는 능력이 더 떨어지겠지. 왜? 달리는 사람도 덜 자세히 볼 수 있는데, 자세히 잘 못 보는데, 달리는 사람들보다 훨씬 빠른 자동차 운전자들은 어떻겠어? 훨씬 더 못 보겠죠? 자, 근데 또 모를까봐 하이픈으로 친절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자, motorist, 운전자는요, simply, 간단하게 has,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얘들아, 앞에서 뭐라고 했어, 우리? limited라는 제한됐다라고 말을 했으면 우리 지금 enough랑 어때? 반대말이 되잖아요. 그럼 얘 뭘로 고쳐야 되냐? little, 적은.
으로 고쳐야겠죠. 적은 time, 시간이나 ability, 능력을 가지고 있어. 이 능력은 어떤 능력? To appreciate design detail. 자, appreciate 감상하답니다. 디자인 디테일을 감상할 능력. 그 다음에 그 시간을 더 적게 가지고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지금 요까지 쌤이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속도랑 환경적 디테일이니까 우리 그냥 간단하게 풍경이라고 정리를 합시다. 자, 얘네들이는 관련성이 있어. 자, 운전자의 예시로 나왔습니다. 운전자의 속도가 얘들아 뭐 하면? 빠르면요. 풍경을 볼 수 있는 우리 능력은 더 낮아지지. 반비례 관계네요. 일단 요까지 예시 하나 나왔어. 자, 근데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나오지. 자, therefore 두 개에다가 on the other hand 하나 나왔네. ABC로 나오던지 순서 배열로 나오던지 삽입으로 나오던지 이렇게 되겠죠. Pedestrian travel being much slower. 여기 그냥 가로로 묶어버리세요. 자, pedestrian이라고 하면은 보행자고요. travel은 여기서 이동이라는 명사입니다. 자, 그러니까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가 되는 거지. Allows 허락합니다. For the appreciation 감상을 허락을 한대. 보행자 이동이 뭐에 대한? environmental detail 환경적 디테일에 대한 감상을 허락을 한대. 자, 그럼 여기 괄호 지금 친 거는 뭐냐면 분사구문이에요. Being much slower 훨씬 더 느리기 때문에. 자, 요거 또 고치면 뭘로 돼? As나 because 잡고 pedestrian travel이 주어니까 간단하게 is로 바꾸고 시제 현재니까 is much slower 이렇게 되겠지. 근데 왜 being인가요? 설명하겠습니다. 접속사 날리고요. it 같으니까 날리고 be동사에다가 ing가 된 이런 형태지. 자, much도 여기서 비교급 강조죠. 훨씬 더 느리기 때문에 뭐가? 보행자 이동이 훨씬 더 느리기 때문에 환경적 디테일에 대한 감상이 뭐하다고? 허락이 된다고. 자, 그럼 여기서 두 번째 거 나왔죠. 보행자는요. 속도가 느리니까 풍경을 볼 수 있는, 감상을 할 수 있는 능력은 올라가겠지. 됐나요? 자, joggers and bicyclists fall somewhere 끊을게요. 자, jogger, 조깅하는 사람과 bicyclist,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요. somewhere 어딘가에 fall 여기서는 속하다, 속합니다. 어딘가에 속합니다. 어디에? In between these polar opposites. 자, 이 polar 하면 극이란 소리고 opposite 반대잖아. 이 극과 극 반대 사이 어딘가에 존재한대, 속한대. 자, 그럼 얘들아, 여기서 잘 찾아봐야 되는 게 극과 극의 반대가 뭘까요? 우리 앞에서 설명했잖아. 자, 극과 극의 반대라고 하면 운전자, 요 1번에 처음 polar. 그다음 보행자, 얘가 polar이야. 자, 그럼 이해했어요? 얘가 지금 극과 극 극과 극 반대 어딘가 사이에 존재한다 라고 하면 지금 조거랑 조깅이랑 자전거는 여기 어딘가에 존재를 한다라는 소리겠지. 왜냐하면 얘들아, 조깅하는 사람들은 보행자들보다는 빠르죠. 근데 운전자들보다 느려. 보행자들보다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빠른데 운전자들보단 느려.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히 어디다 라고 말을 할 수는 없으나 극과 극 운전자냐 보행자냐 그 사이에는 존재를 하겠지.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세미콜론에 또 설명하지. While they travel faster than pedestrians. 자, 그들은요. 자, 여기서 얘들아 they라고 하면 누구겠어요? Joggers and bicyclist겠죠. 그들은요, pedestrians, 보행자들보다는 더 빨리 이동하는 while 여기서는 반면에 their rate of speed, 그들의 속도에 대한 빠르기는요, is ordinarily, 보통 much slower, 더 훨씬 더 느립니다. 얘도 무슨 비교급 강조죠. 뭐보다? That of the typical motorist. Typical 하면은 전형적인 motorist 운전자들의 that 그것보다는 느리대. 자, 그럼 여기서 얘들 that이 가리키는 건 뭐겠어? Rate of speed, 스피드의 빠르기인 거지. 전형적인 운전자의 속도의 빠르기보다는 그들이 속도의 빠르기는 보통 훨씬 더 느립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하는 부분을 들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잠깐만 다시 위로 올라가도 될까요? 올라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문장 얘가 주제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가 주제문이에요. 주제문. 고생하셨습니다.